세상에는 다양한 정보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는 삶에 있어서 금전적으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정보들도 있는데요. 그런 정보들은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는 순간 정보력의 값어치를 상실하며 큰 힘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정보는 아는 만큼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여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에는 어떤 것들이 어떻게 바뀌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참 많은 부동산 대책이 나왔었는데요. 특히나 부동산 관련돼서 세금에 관해서는 여러 번에 걸쳐서 세율이나 공제 조건이 달라져서 어렵고 복잡합니다. 작년에 발표를 했지만 시행은 올해인 규제도 많기에 항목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 세율 및 상한 변경. 올해 1월부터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올랐습니다. 2주택 이하 보유자의 경우에는 세율이 과세표준 구간별로 0.1%에서 0.3%포인트 인상되었습니다. 3주택 이상 혹은 조정대상 지역 2주택자는 과세표준 구간별로 0.6%에서 1.8%포인트가 올랐습니다. 기숙사 등을 제외한 법인 보유주택은 개인 최고세율이 적용됐는데요. 2주택 이하는 3%, 3주택 이상은 6% 일괄 적용입니다. 과세표준을 정할 때 주택 공시가격에 적용되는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도 작년 90%에서 올해 95%로 인상되었습니다. 세부담 상한도 높아졌는데 조정대상 지역 2주택자의 세부담 상한이 작년 200%에서 올해 300%로 인상했습니다. 법인 보유주택은 세부담 상한을 없애고 6억 원 기본공제액도 폐지되었습니다. 공제율 및 공제방식 변경. 이번 달 1월부터 고령자 공제율이 높아졌습니다. 1주택자인 실수요 고령자 세액 공제율이 구간별로 10%포인트 올랐습니다. 장기보유 공제와 합산한 합산 공제율의 한도도 10%포인트 올라서 최대 80%가 됐습니다. 역시 이번 달부터 부부 공동명의 공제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1주택을 공동 보유하고 있는 부부는 종부세 산정 시 원하는 공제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공동명의로 부부가 각 6억 원씩 총 12억 원까지를 공제받아도 되며 부부 중 한 명의 명의로 공제받아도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1가구 1주택자는 9억 원을 공제받은 후 고령자 공제와 장기보유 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 공동명의 1주택자는 공시가격 12억까지는 공동명의가 유리하고 12억 원이 넘으면 보유기간이 길고 연령이 높을수록 1가구 1주택자 공제가 유리합니다.
양도소득세 최고세율 인상. 올해 1월부터 소득세 최고세율이 작년 42%에서 45%로 올랐습니다. 작년에는 과세표준 5억 원 초과 시 최고 42%였지만 올해는 10억 원을 초과하면 최고세율이 45%까지 높아졌습니다. 주택을 2년 미만 보유했거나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에 대한 세율은 올 6월부터 높아집니다. 작년에는 1년 미만 보유 주택이 40%, 2년 미만 보유의 주택의 경우는 기본 세율을 적용했었지만 올해 6월 이후부터는 1년 미만 보유 주택은 세율이 30% 높아져 70%가 됩니다. 2년 미만 보유 주택은 60% 단일세율입니다. 분양권도 마찬가지인데요. 작년과 현재는 조정대상 지역 내 분양권에 대해 보유기간과 상관없이 50% 세율을 적용하고 있지만 올해 6월부터는 지역에 상관없이 1년 미만 보유 시 70%와 그 외의 경우는 60% 세율을 적용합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세율도 10%포인트 오릅니다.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을 팔 때 2주택자는 10%, 3주택 이상 소유자는 20%를 중과했었는데 각각 20%, 30%로 인상됩니다. 비과세 산정 방식, 분양권, 주택 수 포함. 이번 1월부터 1가구 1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비과세 조건이 달라지는데요. 해당 주택을 2년 이상 보유하면 되었던 부분이 올 1월부터는 보유기간 산정 방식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2주택 이상 보유했다가 1주택을 제외하고 모두 팔아서 1주택자가 된 경우 남은 1주택에 대해서 비과세를 하려면 보유기간 산정이 까다로워졌습니다. 보유기간 산정 시 해당 주택 취득일이 아니라 다른 주택을 모두 판 후 1주택자가 된 날부터 계산해야 합니다. 단 일시적 2주택 같은 사유로 1주택 비과세를 하는 주택은 예외입니다. 1가구 1주택자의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달라졌는데요. 원래는 2년 이상 거주한 주택은 보유기간마다 연 8%씩 10년 이상일 경우 최대 80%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이 올해부터는 보유기간 외에 거주기간도 따집니다. 기존 연 8%의 공제율이 보유기간 연 4%, 거주기간 연 4%로 각각 나뉘어집니다. 한 예로 10년 이상 보유하고 거주도 했어야 각 40%씩 최대 80%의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 1월부터 주택수에 분양권이 포함되는데요. 조정대상 지역 내 주택을 팔 때 분양권도 주택수로 포함해서 양도세가 부과됩니다. 오늘 1월 1일 이후 취득한 분양권에 대해서 청약제도. 특별공급 소득 기준 완화. 오늘 1월부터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 기준과 생애 최초 특별공급 소득 기준이 완화됩니다. 작년 민영주택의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 기준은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120%의 맞벌이 부부는 130% 이하였는데 올해부터는 140%의 맞벌이 부부 160% 이하로 완화되었습니다. 공공주택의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 기준도 작년 기준 100%의 맞벌이 부부 120% 이하에서 130%의 맞벌이 부부 140% 이하로 확대되었습니다. 공공주택의 생애 최초 특별공급 소득 기준은 130% 이하로 바뀌었으며 민영주택은 160% 이하로 완화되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거주 의무기간. 올 2월 19일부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아파트에 당첨됐다면 해당 아파트 완공 후 최소 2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공공택지에서는 분양가에 따라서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3년에서 5년을 직접 입주해서 살아야 합니다. 민간택지에서는 분양가에 따라서 2년에서 3년을 거주해야 합니다. 만약 거주 의무기간에 실제 거주하지 않고 거짓으로 거주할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 혹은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단, 거주 의무기간 중 해외 체류나 근무, 생업, 취학 또는 질병치료 목적으로 다른 지역에 거주하는 등 부득이한 사정이 있을 때에는 한국토지주택공사의 확인을 거쳐 거주한 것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임대차 제도. 전월세 신고제 시행. 올해 6월부터 주택 전월세 계약을 하면 해당 계약사항을 임대차 계약 당사자가 30일 안에 시군구청에 공동으로 신고해야 하는데요. 계약 당사자와 임대기간 및 보증금과 임대료, 계약금, 통금, 잔금 납부일 등을 기재해야 합니다. 신고와 동시에 확정 일자가 부여됩니다. 임대료 등이 변경되어도 30일 이내에 신고해야 하는데 임대차 계약 내용을 신고하지 아니하거나 허위로 신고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한 오피스텔과 고시원 등은 주택이 아니라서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조합원 분양신청 자격 강화. 정확한 시행 시기는 아직까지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올해부터 수도권 투기 과열지구 내 재건축 사업장에서는 조합원 분양신청 시까지 2년 이상 거주해야 분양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거주기간은 연속으로 거주를 하지 않아도 되며 거주기간을 합산하여 2년 이상이면 되는데요. 거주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조합원은 감정가 혹은 시가로 현금 청산을 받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개정 이후에 최초 조합 설립인가 신청 사업부터 적용됩니다. 지금까지 새해부터 올해 안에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부동산 제도 관련 세부 사항들은 다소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기에 꼼꼼하게 살펴본 후 알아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